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앞으로 전개될 미래에 어떤 삶을 살아가실 생각인가요? 저 같은 경우는 베이비 부머 시대라고 할까요? 한 방에서 어머니, 아버지 또 동생들 한 식구가 다 그냥 뒹굴면서 자라는 세대였지요. 콩나물 시루 같은 교실에서 어떤 경우는 또 오전반, 오후반으로 나눠서 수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열악한 상황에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어떻게든 잘 살아야 된다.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 좋은 직장을 가져야 한다. 또는 집을 마련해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 속에 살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위로는 부모님을 좀 봉양해야 되고, 왜냐하면 그동안 자식 키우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번듯한 집도 하나 사드리고 또 화장품이나 옷도 사드리고, 왜냐하면 그분 세대들은 근검 절약 정신이 몸에 배어 있으셔서 본인을 위해 돈을 쓸 줄을 모르거든요. 또 한편 우리 자라나는 자녀들은 내가 어렸을 때와 다르게 사교육도 시켜야 되고 또 좋은 학교도 보내야 되고 또 영어 공부도 시켜야 되고, 잘 먹고 잘 자랐으니까 몸도 좋으니까 또 그런 스포츠도 시켜야 되고요. 참 위로 치이고 아래로 치이고 나의 인생이 무엇이냐, 이렇게 아마 그런 생각조차 할 여유가 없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제 주변 이제 저의 후배들, 동료보다는 후배들 돌아보면, 물론 이제 재산을 상속받은 사람들은 다 제외하고요, 부모님 봉양하고 또 자녀들 교육시키느라 50세 될 때까지도 노후 준비조차 되지 아니한 그런 주변의 후배들을 많이 봅니다. 저 또한 이와 같은 그런 치열한 삶에 제 밑에 동생들이 쭈루룩 있으니까 좀 목돈이 생기면 밑에 동생 도와주고, 그 다음에 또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어느덧 벌써 <laughs> 60대하고도 중반에 들어섰네요.
이제 뭐 제 친구들은 이제 그렇게 뭐라 그럴까, 경로우대증이 나오는 시대가 됐거나 뭐 내년도에 나오거나 하는데, 이런 상황이 오히려 좀 받아들여지기가 좀 싫습니다. 그냥 그런 정부에서 지원하는 신분이 된다는 것 자체가 오히려 속상합니다. 세월을 거부할 수 없는데 뭐 차츰 받아들여지겠지요. 제가 이 시간 이와 같은 이곳에 있는 것은 또 한편 인생의 한 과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정말 치열하게 설악산, 지리산, 월출산, 영남 알프스, 뭐 온갖 이 산을 등산하면서 인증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정상에서 이렇게 GPS 위치 켜놓고 내가 여기에 있다라고 또 인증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봄에는 진달래나 철쭉이 피고요. 또 여름에는 계곡을 찾아가고, 가을에는 뭐 주차가 난리도 아니죠. 4km를 걸어가기도 하죠. 단풍철에. 겨울 산이야말로 이 눈 덮인 정말 온갖 이 세상에 지저분한 것들을 이 눈이 아주 하얗게 덮으면은 그와 같은 장관이 없습니다. 등산을 하고 또 스킨스쿠버 다이빙 참 열심히 했습니다. 한 15년 전에 한 번 다이빙하고 나올 때마다 기록을 하게 됩니다. 날짜와 시간과 뭐 수중 환경들, 또 내 몸의 컨디션들을 메모하는 logbook이라는 것을 기재하는데요. 한 15년 전에 1000 logbook 기록하다가 에이 귀찮다 해서 그만뒀으니까요. 참 그냥 아마추어, 직업으로 다이빙을 하는 분 외에 그냥 아마추어 레크레이션 다이버로서는 참 많은 그 로그수를 기록했고, 뭐 지금도 꾸준하게 이렇게 다이빙을 즐기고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예. 스키장 가야죠. 참 이게 인공 눈이지만 이 눈이 덮인 이 슬로프에서 중력을 이용해서 내려오면은 그냥 쏜살같이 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이 스키라는 이 스키 플레이트 또는 스노우보드라는 거의 양쪽에 엣지를 둬서 컨트롤을 하면서 브레이크를 걸면서 적당한 속도로 즐기면서 폼도 잡으면서 내려오는, 저는 뭐 지산 리조트, 지산 스키장을 베이스로 하면서 이 동호회 활동을 많이 하고 스노보드 탄 지가 벌써 한 20년 됐네요. 이 스노보드라는 스포츠 자체가 젊은이의 스포츠인데 일단 옷이 이쁩니다. 그리고 다 가리게 되죠. 다 가리게 됩니다. 이렇게 가끔씩 좀 가르쳐 달라고 이렇게 쫓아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까이서 저의 이런 모습을 조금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아이 아저씨네 <laughs> 한 번은 그런 적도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그와 이제 지금이 7월 중순인데 조금 있으면 이제 그 시즌 티켓을 살 시기가 되었습니다. 뭐 이와 같이 각종 스포츠에다가 또 매주 우리 변호사회에서 하는 축구 경기나 또 풋살 경기를 거의 쉬지 않고 그 과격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걱정하는데 뭐 저희들 변호사 팀 같은 경우는 시합에 나가는 게 아니니까요. 뭐 시합에 나간다 그러면은 완전히 격투기 아닙니까? 국가대표 대항전이나 뭐 그런 프리미어 리그, K리그 보더라도 그 본인 자신이 글래디에이터, 그런 검투사죠. 어쨌든 이겨야 팀이 이제 강등을 하지 않고 계속 그 최상위 리그를 유지할 수 있고 본인도 몸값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그 패배하게 되면 관중들로부터 받는 그런 야유 방출하라, <laughs> 이제 뭐 더 이상 선수 생명 이제 유지할 수 없다, 끝났다, 이런 말을 듣게 되니까 열심히 하게 되죠. 저도 축구하면서 이제 골 욕심도 있고 안 뺏기려고 하면은 좀 이렇게 몸싸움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이와 같은 이제 그런 좀 액티브한 그런 열정적인 변호사가 이 주말이면 이곳 저의 아지트에 와서 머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제 몸에 변화가 생긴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뭐 다른 분도 다 그러하듯이 눈이 침침하게 되면 아, 이게 많이 약화가 됐다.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걸 백내장이라고 하죠. 그 양쪽 눈에 수정체를 빼내고 인공수정체를 넣으면서 약간 기능성을 넣으면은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런 경우도 뭐 하게 되고, 뭐 또 뭐가 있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검사를 하면서 약도 먹게 되는데, 이 조금 오른쪽 다리가 약간의 이렇게 조금 훈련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재활 대용으로 제가 지난주에도 올렸듯이 헬스클럽 짐에 가서 PT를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 있죠, 이거, 예. 스쿼트도 하고, 뭐 런지라고 이런 런지도 하고 하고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벤치프레스나 뭐 이런 기구를 하면서 이제 몸의 균형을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또 금년도에는 열린 사이버 대학이라고 어느 분이 추천해서 자연숲 치유학과라는 사이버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이 숲이라는 것이 과거에는 이제 뭐 경제적 가치가 있었죠. 땔감을 떼고 또 나무를 이제 채취해서 팔고 이런 역할뿐이었는데, 이제는 이와 같은 새소리, 저 멀리 마을에서 닭 우는 소리, 이곳을 지나가는 이 각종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이와 같은 뭐 칡이라든지 또는 여기 온갖 벌레들이 많습니다. 사마귀도 많고요. 뭐 여기 보면은 벌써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보일지 모르지만은 예, 이런 여러 가지 정말 이 원시 시대, 그러니까 공룡이 살던 시대의 자연과 비슷한 그런 환경들을 느낍니다. 이런 환경 가운데 가만히 이렇게 멍 때리고 있으면은 세월이 안 가는 것 같습니다. 도심에서 우리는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나요? 그러면서 본인의 몸은 이제 점점 노화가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이곳에 와서 숨을 천천히 쉬면서 호흡도 안정되고 심장 박동도 안정되고 온몸이 이제 이완되면서 노화도 정지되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할까요? 이런 주말 생활을 한 지가 한 2년이 돼 가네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시간적 여유도 있으니까 어느 날 이제 갑자기 <laughs> 나도 이런 생활을 이제 휴대폰으로 한번 기록해 봐야겠다 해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삼각대도 필요하고 이와 같은 뭐 아주 좀 비싸지 않은 마이크도 이제 필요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었을 때는 이렇게 서로 모으고 자르고 또 뭐랄까 자막을 입히고, 요즘엔 그런 게 자동으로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삼성 S22, 22 이 폰에다가 키네마스터라는 프로그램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편집을 해서 모바일 상에서 모든 것을 끝내고 있습니다. 가끔 이제 아는 분에게 편집을 부탁하기도 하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뭐 누구에게 보여주기보다는 본인의 어떤 만족, <laughs> 뭐 자기의 뭐라고 할까요? 그런 측면에서 아마 이와 같은 생활을 아마 앞으로 10년, 20년 쭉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호사 사무실의 변호 업무에 있어서도 혼자서 서면 쓰고 법정 가고 상담하고 뭐 또 사회 활동을 하면서 정말 바쁜 생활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법률사무소 강물이라는 합동법률사무소에서 아주 젊은 또 열정적인 우리 친구들과 변호사 사무실을 함께 하면서 모든 업무를 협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획을 함께 하고 제가 줄거리나 방향을 잡으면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이제 법원에 내는 서면을 쓰는데 이 서면이 석사학위 논문 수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자료도 잘 찾고요. 또 핵심도 잘 파악해서 서면을 제출하고 또 재판날 법정이 되면은 뭐 제가 사무실 있는 근처에 수원 법원만 가는 것이 아니라 뭐 서초동도 가고 인천도 가고 저 지방에 골고루 가게 되는데 그렇게 법정에 출석하게 되면 이제 하루 종일 뺏기게 되죠. 반나절을 뺏기게 되거나 하루 종일 뺏기게 되는데 그와 같이 이제 법정에 가는 것도 젊은 변호사들이 대신 이제 가게 되니까 저로서는 이제 그리고 저로서는 시간적 여유가 이제 많이 생긴 거죠. 뭐 한가하게 이렇게 뭐 인터넷 검색을 한다거나 유튜브를 본다거나 뭐 이렇게 사무실 건물 옥상에 올라간다거나 또는 점심을 시간을 여유 있게 먹는다거나 점심 먹고 뭐 이렇게 인근에 있는 커피숍에 가가지고 가만히 한 30분 이상 멍 때리고 이제 오기도 하는데 그런 생각은 정말 꿈에도 못했습니다. 예, 오늘 7월 19일 날 전국이 이제 물난리 상황인데 아침에도 비가 엄청 왔어요. 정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차 운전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비가 왔는데 마침 이렇게 점심시간 이후에 이렇게 비가 그쳐가지고 이곳에 또 오게 됐습니다. 여기에는 온갖 칡들이 이 나무들을 완전히 감쌌습니다. 이 나무도 온갖 칡들이 감싸가지고 사실 죽은 줄 알았습니다. 요 끄트머리에 요만큼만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 친구만큼은 내가 살려야겠다 하고 칡들을 다 뜯어내니까 이 가지가 이렇게 외목대로 돼서 정말 멋있습니다. 제가 저의 이와 같은 성장 과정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치열하게 내 자신도 없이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앞으로의 삶은 이와 같이 사방팔방으로 좀 이렇게 활개를 펴올고, 야, 여기에 또, 야, 여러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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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개구리가 엄지손톱보다 작습니다. 개구리가. 여기에는 이 엄지손톱만한 새끼손톱, 엄지손톱보다는 작습니다. 이런 개구리가 사이즈가 이 주먹 두 개만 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주먹 한 개 반만 한 개구리도 있습니다. 정말 생태계가 살아있고요. 온갖 뭐 메뚜기 비슷한 거, 잠자리, 뭐 뱀, <laughs> 고라니도 아까 봤는데요. 참 이렇게 살아있는 자연의 현장입니다. 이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게 되고, 제가 이렇게 이번에 한 학기만 배웠지만 이 숲 자연이라는 것이, 이 식물들은 동물들이야 뭐 장애물에서 움직이면서 털고 꼬리로 털고 다른 이제 동료들이 뭐 등을 긁어주거나 하는데, 식물들은 스스로 몸 안에서 이 저항 물질을 낼 수밖에 없죠. 예, 여러분 잘 아는 바와 같이 피톤치드, 이곳에는 이 식물들이 야생 환경을 이겨내면서, 이것도 이렇게 칡들이 참 이렇게 많이 이겨내면서 몸에서 견디고 발산하는 산삼 성분의 그런 우리 사람에게도 유익한 그런 성분이 이 식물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공기 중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우리 젊은 변호사들 만나면 혹시나 기회가 되면, 요 놈은 아직 도망 안 가고 있네요. 예. 예. 기회가 되면은 임야를 하나, 조그만한 거라도 하나 사두고 그곳에 정을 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참 이곳에 있는 저의 모습을 보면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얼굴이 좀 발그스름하고 이렇게 좀 미소를 띈다 그럴까요? 근데 뭐 도심에서 제가 이제 활동할 때 대화할 때는 웃는데 가만히 있을 때 저의 모습을 보면 아니 그냥 정말 무슨 환자 같은 그런 얼굴이더라고요. 여기 올 때마다 다짐합니다. 많이 웃자. 그리고 이제 월요일 출근해서 이제 사무실 가서 일하고 의뢰인 만나고 할 때 마음의 여유를 갖고 얘기를 조금 들어주고 가급적이면 미소진 얼굴을 좀 되찾자, 이런 좀 얘기를 나누게 되고요. 오늘 이제 일주일만 더 있으면은 여름 휴가철 시작이네요. 이 장마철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정말 이제 노화에 대해서 걱정할 이제 나이가 됐는데, 여러분들도 젊어서부터 또는 이미 노화가 진행됐다 하더라도 이제부터라도 노화를 지연시키는 전략을 강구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 토요일 날 제가 인스타에 올린 게 저분자 콜라겐을 이제 주문했다는 <laughs> 내용을 올렸는데요. 일단 그부터 저는 이제 당장 한번 실천해 보고요. 조금 더 걷는 것도 느릿느릿 걷고, 사람을 대하는 것도 조금 여유 있게 걷고, 또 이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도 가급적이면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야겠다라는 또 그런 다짐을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이제 좀 나누어 봅니다. 이런저런 제가 뭘 해야겠다라는 그런 주제의 생각 없이 그냥 제 앞에 삼각대를 세우고 이 구도를 잡고 정말 이곳에 이렇게 앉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냥 앉아보고 싶었는데 그냥 이런 두런두런 이렇게 여러분에게 얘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참 이곳에서 이제 사계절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너무 좋습니다. 어딘지 너무 궁금해 여기지는 마시고요. 이제 날씨가 조금 흐려지네요. 이제 더 이상 진행하지 말고 이거를 끊고 저도 이제 이곳에서 멍 때리는 시간을 좀 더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